니도 저 시원한 거 한 잔 먹어라.
예, 샬롬 반갑습니다.
어?
예, 수박도 맛있게 드세요.
제가 한,
어머니 서현교회 가서 먹었던 간식인데 떡인데 어머니 이런 거 안 좋아하세요?
응. 니 먹어라. 니 먹어라. 어, 차를 안 좋아.
아, 찰떡도 안 좋아하시겠네요.
어,
<laughs> 찰떡도 어머니 별로 하라 그러시네요.
응,
이거는 모시 송편이고 이거는 깨송편인데 어머니 이거 용돈 잘 쓰시소.
응, 응. 그래. 돈 끄지 줘.
색다르게 산다고 이래 샀는가 봐요.
응, 그래.
어머니 놔두고 드시소. 넣어보면 딱딱해지잖아. 좀
놔두면 쉬잖아. 딱딱해져도.
맛보시고 넣으시죠.
알았어. 지금 속이 안 좋아서 떡 못 먹어.
수박도
밥 사는
그리고 추석이라고 그래도 사왔어요. <laughs> 포도도 맛있게 드세요.
거. 잘 먹을게.
예. 포도도 이렇게 맛있는 포도 사왔습니다.
저 집에 둘째는 초상 났다.
잘 먹을게.
시어머니 돌아가셔서 오늘.
네, 모든 분들도 맛있는 <gasps>
응. 예림이 시어머니. 제가 병원에서 요양사 하루에 뭐 15만 원씩 주는.
좋은 추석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날짜도 안 왔고.
수박이랑 포도 사드렸습니다.
다른 병원에 보내주면 뭐 제가 병원에 쫓아와서. 치매 병원에 보내줘도 자기 병원에 그래갖고 오늘 소천하셨어.
네, 인제송 모습입니다. 원래 안 좋으셨어요?
그래.
연세는 어떻게 되셔요?
내하고 동갑. 하고 사진 그만 찍으래.
내 모습 6년 전이가 8년 전이가 인제송 모습입니다.
니 내일은 내가 그래.
너무 더워서 그거는 좀 더워서 이게 제일 시원해가 계속 이것만 입어요.
응.
<laughs> 어머니 이거 잘 먹을게.
그래도 교회는 안 시원, 교회는 시원하잖아.
예. 곽서방 내외들이.
그것도 말고 찍으려고 하나.
예. 잘 먹을게요.
그래, 돈 꾸준히 또 주네.
추석 잘 지내시라고 드려요.
그만 찍으세요.
예.
제발.
좋은 명절 되세요. 와, 예쁜 꽃이다. 예쁜 꽃이 있네요. 요거 선풍기가 당신한테 가요?
돈 20만 원 보냈는데, 그죠? 그걸 다 합해가 주려고.
아, 예.
자네도 지금 10만 원 주는 돈도 없는데.
10만 원, 그 어머니 그런 쓸 돈이 없겠네.
10만 원 하면 된다. 내가 말하게 그냥 10만 원 쓰고 화폐가 그래.
네, 미국에 있는 동생 가족 사진. 야가 하준이라요?
응, 하준이라.
애기 때네. 네, 추석 명절인데 언니 시어머니께서 소천하셨다고 합니다. 네, 하나님의 위로하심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이렇게 어머니가 맛있는 음료를 주시네요. 잘 먹겠습니다. 물을 해야 돼요?
내가 알아서 할게.
네. 여보, 선풍기가 고개 숙였어요. 고장난 거라요. 난 안 시원하다.
장모님, 예. 저희도 부조해야 돼 싶은데.
그 아까 10만 원 주는 그거 할게.
아니 뭐 저희도 한 20만 원 줄게요.
야, 그래 많이요?
아니 10만 원 하면 된다.
10만 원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10만 원을 제가 그 장모님 통장에 더 보내놓을게요. 그러면 저거를 하여튼 아니 그래도 해야지 뭐.
아유 괜찮아.
<laughs> 예. 아직 사장 어른들은 안 해봐서 난 모르겠다. 내 학생 때 큰형부 뭐 어머니
아니다. 이거 있다 이거. 이거를
내 계좌번호 알지?
돌아가시고.
아니 지금 이거 드릴 테니까 <laughs> 이거는 우리가 부조하는 걸로 하고 저거는 장모님 쓰시고 그래 좀 전해주이소.
응. 어, 그래. <laughs> 그래 하여튼
예. 그러면 당신이 봉투 있으면 하나 쓰시면
나 봉투는 없는데 지금.
봉투 내한테 화폐가 줄게.
예. 예.
합하면 안 되지.
아, 모르겠다. 장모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10만 원만 해도 되지. 화폐가 다 드리면 안 되잖아. 어머니 쓰실 것도 있어야지.
부조 한 20만 원 해야 안 되겠나?
예, 10만 원은 부주하고 10만 원은 어머니 쓰시라고 드렸는데 다 드리라 그런 것 같네요.
응? 부조 20만 원 해야 안 되겠나?
어머니 10만 원 쓰시고 10만 원만 드리시지.
뭐냐 그래.
예.
이 포도 이거 반통을 가지고 먹어라.
예.
어제 해가 보냈더라.
예. 아, 있구나.
그래. 이거 너가 알아.
예, 잘 먹을게.
응.
아, 이게 막 움직이네. <laughs> 신기하다.
아루로 움직이네.
네. 이 선풍기가 위로도 가네요. <laughs> 난 계속 고개를 숙이고 있길래.
예, 감사합니다.
지금 세상에만 해도 지금 이거 너무 가지고.
예.
아, 예, 예. 아니, 좀 더 놓고 드시지.
저 또 있어.
아, 또 있어요.
언니가 가져왔구나.
6개 있어. 수박 뭐 사보지, 수박.
어머니 잘 먹을게.
응. 나쁜 데서 가라.
네. 시원해가 땀 좀 식히고.
응?
오늘 너무 더워서 땀 좀 식히고 가자. <laughs> 어머니가 주시는
차 타면 덜 덥잖아.
예, 가자.
포도주스입니다.
예.
여보, 이거 좀 마시고요. <laughs> 이게 생화가, 좋아하네요. 이게 생화네요. 네, 이게 생화고 이거는 <laughs> 좋아하네요.
추석 때도 이리 돈이 안 내리네.
이게 생화입니다. 와, 예쁘다.
니도 그 뭐라고 그 더운데 나가노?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것도 다 지나가지.
이건 좋아하고. 어머니 잘 지내시소. 감사합니다.